내가 갖다 줄게. 내가 이거 내가 갖다 줄게.
아니 근데 저희가 정말 궁금한 게 있는 게요. 이게 지금 뮤직비디오가 너무 이게
왜 저렇게까지 해서 보는 거야?
앤디 형이나 대장님께서
왜 저렇게까지 어제만 보는 것도 아니고 또 볼 수 있잖아.
이 노래를 지금 받아오신 건지.
전에
볼 때 같이 보면 좋잖아. 아니 내 아무도 못 보고 있잖아.
원래 사실은 저희가
난 보고 있어.
나쁜 놈이라는 노래가 있었는데
너무 잘 보고 있네.
언니 그냥 거울 내려. 야 멈춰줘라 멈춰줘. 야 큰언니 야 큰언니의 그 뭐냐 기계를 챙겨주자. 큰언니 면, 면 세워주자.
그런 게 어딨어
면이 어딨어 저렇게 있는데. 면이 어디 있는데.
야 나는 큰언니라고.
면 재생되고 아직까지 집중을 한 번도 못했어. 나 잘 보고 있다고. 진짜.
아!
저 쓰레기가 다. 아 차리다. 그 와중에 차리다야.
언니 오른쪽 어깨 더 아플 것 같지 않아? 뭐 거울 내려.
보여? 각도 조절한다고 하고.
아니 어깨 치료를 위해 어깨를 포기했잖아. 어깨 치료를 왜 하냐고 저렇게 있을 거면.
생방송도 아니고. 이거 은퇴 할 수 있어. 많이 보지 않았어?
아니야 나 한 번밖에 안 봤어.
아 진짜?
간절하네.
우리 니엘이가 너무 예뻐요.
맞아요? 맞아요?
솔직히 저희 안무가 스텝이 되게 많아요.
뛰었다가 막
아니 눈빛에 광이 막.
나도 다 나도 보고 싶어. 내 눈으로 다시.
약간 대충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?
아 니엘이 보여줘.
너무 잘하시는데?
아, 진짜 힘들어.
팔이 아프. 팔이 팔이 아프.
당연히 팔이 아프.
아니 그냥 내려오던지.
그러니까 뭔지 알아? 본인의
이런 친구들 있어요.
저 또라이야. 저, 저 미친 언니.
나 솔직히 언니 졸라 확 먹는 거야.
그래.
어, 니엘이 안 보세요?
아니 아니 니엘이가 자꾸 너무 조그맣게 보이잖아요. 야 끊어줘라 이제 이제는 이제 끊어드려라 사장님. 너무 불쌍해 죽겠다 야.
아니 그게 아니라 왜 저렇게 세 단계를 걸쳐서 보고 있냐.
언니 시원은 해?
네, 하는 그 직전까지.
어 허리는 시원해.
아,
알았어. 그래 시원 만족했으면 됐어.
3, 4.
아, 졸라 웃기네.